백 원으로 가볍게. 퍼펙트. 출석할수록 커지는 할인. 매주 내 맘대로 즐겁게. 퍼펙트. 결제하고 payback 받고 더 풍성한 게임 생활. 퍼펙트. 갤럭시 스토어에서 혜택을 택해. 혜택은 서포트. 게임은 퍼펙트. 갤럭시 스토어. 쓸수록 서포트해준 스토어.
아니, 돈을 올리고 보내보시면 돈이 나오면.
와우. 게임마다 첫 결제는 백 원으로 가볍게. 퍼펙트. 출석할수록 커지는 할인. 매주 내 맘대로 즐겁게. 퍼펙트. 결제하고 payback 받고 더 풍성한 게임 생활. 결제하고 payback 받고 더 풍성한 게임 생활. 퍼펙트. 갤럭시 스토어에서 혜택을 택해. 혜택은 서포트. 게임은 퍼펙트. 갤럭시 스토어.
사장님 안 보인다고 자꾸 다른 분들.
출석할수록 커지는 할인. 매주 내 맘대로 즐겁게. 퍼펙트. 결제하고 payback 받고 더 풍성한 게임 생활. 퍼펙트. 갤럭시 스토어에서 혜택을 택해. 혜택은 서포트. 게임은 퍼펙트. 갤럭시 스토어.
이거
본인이, 본인이, 본인이. 쓸수록 서포트해준 스토어. 와우.
해드려.
게임마다 첫 결제는 백 원으로 가볍게.
해드려. 해드려.
퍼펙트. 출석할수록 커지는 할인. 매주 내 맘대로 즐겁게.
기대해.
퍼펙트.
이렇게 물린 다음에 돌리면은
야, 그 메이지
결제하고 payback 받고 더 풍성한 게임 생활.
아마 이거잖아.
퍼펙트.
저거는 게임
갤럭시 스토어에서 혜택을 택해. 혜택은 서포트. 게임은 퍼펙트. 갤럭시 스토어.
이.
쓸수록 서포트해주는 스토어? 와!
예.
게임하다 첫 결제는 백 원으로 가볍게.
맞아, 맞아.
출석할수록 커지는 할인. 매주 내 맘대로 즐겁게. 퍼펙트. 결제하고 페이백 받고 더 풍성한 게임 생활. 퍼펙트. 갤럭시 스토어에서 혜택을 체크.
근데 바람 너무
혜택은 서포트. 퍼펙트. 갤럭시 스토어에서 혜택을 체크. 혜택은 서포트. 게임은 퍼펙트. 갤럭시 스토어.
안 보내. 왜 고급노예가 됐지? 위. 아, 노예. 알바?
쓸수록 서포트해주는 스토어.
flirting 옆에다.
몰라, 안 봐줘.
Flirting 옆에야.
게임하다 첫 결제는 백 원으로 가볍게.
무슨 상황이야 이게?
퍼펙트.